오늘은 우리 학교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인천시 계양구에 위치한 상록호텔 조리직업 전문학교. 다른 위탁학교와 달리 조리 및 제빵 분야에서 18년간 축적된 교육 노하우를 기반으로 이론과 실습을 균형 있게 가르치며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하는데요. 많고 많은 위탁학교 중에서도 왜 상록이냐 하면 30년 이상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학교로 인천에서 유일하게 요리, 제과제빵, 바리스타 단 세 가지 위탁 과정만을 운영하는 F&B 특화 직업 전문학교이다. 위생관리 전문업체 세스코로 완벽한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교통편도 아주 편리해요. 인천 1호선 경인교대 입구역에서 도보로 단 3분 거리, 거리가 먼 친구들을 위해서 무료 기숙사까지 운영하여 배움에 더욱 집중할 수 있답니다. 졸업 후 진로도 탄탄하게 책임집니다. 전국 호텔조리 및 제과제빵 전공 대학교와 MOU를 체결하여 4년제 대학은 물론 2년제, 3년제 전문대 진학과 5성급 호텔 및 외식기업으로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셰프, 파티시에, 바리스타 꿈을 가진 학생이라면 상록호텔 조리직업 전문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랍니다. 상록의 위탁교육이 궁금하면 고정 댓글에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세요.